신앙의 명문 가문이 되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은 특별히 목사로서 설교하기가 가장 힘든 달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이날에는 어린아이에게 가장 아름다운 아빠로서의 설교를 해야 되고, 어버이날 때는 또 어버이로서의 역할과 또한 부모님께 대한 사랑과 또 그 귀한 은혜를 깊이 깨닫고 효도하는 자녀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스승의 날에는 또 스승으로서의 역할, 멘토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오월달 되면 설교하기가 가장 어렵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중차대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희 가정부터 명문 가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내 대뿐만 아니라 후대에 계속해서 이어져야 될 일들이기 때문에 참으로 깊은 말씀이 가정 안에서 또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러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월은 가정의 달이기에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이 어떻게 가장 이 세상의 모든 가정들보다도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가정을 가장 아름다운 가정으로 만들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수만 가구와 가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수많은 가정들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가정만큼은 신앙으로 아름다운 가문을 만들어 가야 되고, 또 세상의 수많은 가정들의 모델로서 본이 되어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는 이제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는 그런 한 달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세계적인 리더십 이론가인 스티븐 코비가 있습니다.
이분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법칙이라고 하는 저서로 인생 성공법을 제시했고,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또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곤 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저서 가운데 또 한 권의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성공하는 가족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이 서문에서, 그의 책 서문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일생에서 이 책을 집필하는 것만큼 정열을 쏟았던 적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러하듯이 나 역시 누구보다도 내 가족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그는 또 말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회의 다른 모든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가족을 등한시한다면 그것은 가라앉고 있는 타이타닉호의 갑판의 의자를 가지런히 정돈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좋은 가정을 가꾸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가족들의 일곱 가지 습관을 쓰면서 이 스티븐 코비는 자기 자신의 가정을 생각해 보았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정말 처절한 그런 몸부림이 있었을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가정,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신앙의 가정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가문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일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요, 대대손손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든 부모 세대들은 자녀 세대들에게 물려줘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물질도 아니요, 명예도 아니요, 권력도 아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자녀들에게 반드시 물려줘야 될 그 신앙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지도해야 될 책임이 오늘 우리 부모 세대들에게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가장 막중한 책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사랑을 받는 동화 작가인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이 있습니다. 이분은 불의한 그 어린 시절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끼쳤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또한 우리가 즐겁게 읽었던, 재미있게 읽었던 인어공주라든지 성냥팔이 소년이라든지 미운 오리 새끼라든지 참으로 그가 쓴 모든 글들을 보게 되면 불우한 환경을 어떻게 이겨나갔는가에 대해서 이 소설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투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미운 오리 새끼도 그렇지 않습니까? 백조임에도 불구하고 오리 가운데 섞여 살아가면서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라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냥팔이 소년도 그렇지 않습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입을 것이 없어서 성냥을 팔아서 먹고 살아야 되는 그 가냘픈 소년의 모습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곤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환경 속에서도 그의 아버지는 언제나 상상력을 키워줬다라고 합니다. 안데르센에게 연극도 자신이 꾸며가지고서 이제 보여주면서 또 여러 가지 아름다운 삶의 모습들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그에게 들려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버지의 그러한 가르침을 통해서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상의 세계를 만들어내고 또 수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책을 세상에 만들어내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부모 세대들이 얼마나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 자녀들에게 그런 미래에 대한 상상력, 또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엄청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성경 말씀들을 들려준다고 한다면 그들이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칠 장 육 절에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입니까? 나이가 들수록 자손들이 잘 돼야 영광스러운 가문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먹을수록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가장 큰 힘 아니겠습니까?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의 부모들이, 전 세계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투자하지 않습니까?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 다 절제하면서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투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자녀들이 잘 돼야만이 그것이 내 기쁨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잘 양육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학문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삶의 가치관과 그들의 세계관을 바로 심어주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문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의 초기 청교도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영향을 끼쳤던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 에드워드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 신앙적인 깊이가 남달랐습니다. 그래서 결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과 결혼을 하고 또한 그는 이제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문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살아갔는데, 어떤 사람이 그의 후손들을 조사해 보았더니 대학의 총장을 지낸 사람도 있고 또 교수, 국회의원, 또 판사, 변호사, 수많은 사람들이 사회에서 위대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경건한 삶을 통해서 믿음으로 신앙의 그러한 삶을 통해서 그는 가정의 모든 삶을 믿음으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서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후손들을 찾아봤더니 모두 다 위대하고 훌륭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같은 때에 뉴 잉글랜드에서 그와 같이 자란 동네 친구가 있었는데 그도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맥스 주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결혼을 이제 믿지 않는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됐고 또한 방탕한 삶을 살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교회도 나가지 않고 신앙도 다 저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에드워드가를 조사했던 사람이 이 에드워드의 친구였던 맥스 주크라고 하는 그 가문도 조사해 보았는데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후손들을 조사해 보았는데 뭐 거지라든지 또는 도둑이라든지 또는 이제 살인자까지 나오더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른 신앙을 가지고 가문을 만들어가지 아니하면 이처럼 나중에는 엄청난 그런 결과들의 차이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정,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가정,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가정의 그 후손들을 보게 되면 모두가 믿음 안에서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났지만 신앙을 저버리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갔던 그 사람들의 모든 가문들은 세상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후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양육할 때에 놀라운 아름다운 열매들이, 결과들이 맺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솔선수범하고 신앙의 모범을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신앙의 명문 가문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가교 역할을 잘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선조가 있다면 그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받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엄청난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축복의 저수지에 물을 가득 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사대로 내려가면 마치 굴러가듯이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가문을 만드는데 내 자신이 가교 역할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 신앙의 뿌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나무가 자라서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나 자신에게 달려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을 이어가게 하기 위해서 내 자신이 신앙의 뿌리를 박고 신앙의 열매를 맺어서 내 자녀들이 또 계속해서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섬으로 말미암아 신앙의 가문을 만들어갈 때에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의 선조가 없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신앙의 선조가 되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선조를 통해서 내가 신앙을 물려받으면 더욱 좋겠지만 나로부터서 신앙의 선조가 되게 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흔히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가문이 본래 하나님을 믿는 가문은 아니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숭배하는 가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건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이 된 거 아니에요. 데라가 믿음이 좋아서 아브라함이 그의 후손으로서 이제 계속해서 복을 받는 그런 그러한 가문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선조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의 가문이 계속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가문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내가 신앙의 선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신앙의 선조가 돼서 내 자녀들이 또 내 후손들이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나로 인하여서 내 자녀들이 복을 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잘 하셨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내가 신앙을 물려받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큰 축복인데, 또한 이제 우리가 내가 신앙을 처음 믿게 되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여러분 생각한다고 한다면 내 자신이 신앙의 선조가 되어서 신앙의 명문 가문을 나로부터서 만들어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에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 부모들은 신앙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본받아서 나로부터서 이삭과 야곱이 나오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잘 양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가는 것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인하여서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과 야곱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바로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내 가정에, 내 가문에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질 때문에 다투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십칠 장 일 절을 보십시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정은 물질로 만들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이 물질에 의해서 좌우되어서는 결코 또한 안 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칠 절에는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화목한 가정은 물질을 초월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을 초월한다는 말은 물질보다 정신과 사랑을 가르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질이 사랑의 근거가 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물질이 아니라 더 좋은 정신적인 유산을 물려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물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정신, 믿음의 정신을 우리가 물려줄 때에 하나님이 그 가문을 명문 가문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 위에서 가장 멋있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물질 때문에 다투어서는 안 되고, 또한 물질을 자녀들에게 내가 남겨야 되겠다, 수많은 물질을 유산으로 줘야 되겠다, 그게 중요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부자가 여러분 삼 대를 못 간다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물려줘야 될 것인가? 믿음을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신앙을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의 최고의 부자인 빌 게이츠도 여러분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무엇을 물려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가치관을 물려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부자가 되었던 그 비결을 물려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물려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유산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여러분, 경주의 최부잣집 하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서 존경을 받은 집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조선시대 삼백 년 동안 만석군이었던 집안인데 이 집안에는 특별한 인생 철학이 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흉년에는 땅을 사지 않는다. 파장 때는 물건을 사지 않는다. 일만석 이상의 재산은 사회에 환원한다. 과객에게는 후하게 대접을 합니다. 주변 백리 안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한다. 벼슬은 진사 이상 하지 않는다. 며느리는 시집 오면 삼 년 동안 무명옷만 입힌다. 자, 이런 정신으로 그들이 살았기 때문에 삼백 년 동안 만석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물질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인생 철학을 물려주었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처럼 아름다운 인생 철학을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모습을 물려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물려줄 때에 놀라운 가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에 말씀합니다. 마음을 연단해야 된다라고 말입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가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마음을 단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너무 욕심이 많아서 자녀들에게 너무나도 큰 기대를 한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욕심대로 자녀를 양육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마음이 단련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이 마음은 무엇으로 단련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그들을 단련시킬 때에 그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녀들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되겠습니까? 신앙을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마음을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이 아닙니다. 명예가 아닙니다. 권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가 그들에게 보여주고 아름다운 말씀을 그들에게 물려줄 때에 그들은 반드시 아브라함의 후손들처럼 그렇게 잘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오월 한 달에 우리 가정을 어떤 가정으로 만들어 갈 것인가? 신앙의 명문 가문으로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확실한 결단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과 이삭과 야곱이 받았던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키워갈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가정이 되시기를, 가장 아름다운 부모님이 되시기를, 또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